나는 크게 세 방향으로 준비를 해. 하나는 의학적 근거, 하나는 사고 정황에 대한 입증, 그리고 마지막은 법적 논리를 준비를 하는데 이 세 가지를 유기적으로 연결을 해서 전체 입증 구조를 짜는 게 핵심이지. 먼저 의학적인 부분은 조현병 진단서라든지 입퇴원 기록, 그 약물 복용 내역, 또 주치의 소견서 그런 자료를 확보를 하지. 특히 사고 전에 약을 끊었다거나 입원을 권유받았다는 그런 기록이 있다면 그건 심신상실 상태를 입증하는데 중요한 단서가 돼. 이런 자료는 감정서와 함께 제출을 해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의견도 굉장히 같이 필요하지. 두 번째는 사고 당시의 정황이야. 사고 직전의 행동을 보여주는 씨씨티비, 위치 정보, 통화 내역 같은 거를 분석을 해서 그 행동이 얼마나 돌발적이었고 비정상적이었는지를 보여줘야 되고, 유서가 없는 경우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행동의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배경이 있어야 하고, 이를 논리적으로 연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세 번째는 법리인데, 보험약관에 적혀 있는 조항을 해석을 해서 이 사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고, 과거의 법원 판결 중에서 유사한 사례를 찾아서 근거로 제시를 하지. 이런 걸 다 종합해서 설득력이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게 내 역할이야. 또 조문 해석의 방향성이나 뭐 면책 조항의 적용 범위를 좁게 해석할 수 있는 법리도 같이 고민을 해야 되고.